<laughs> 맞아.
너도 이런 거 사.
<laughs> 아, 맞다.
어?
오빠, 우리 그래서 유행어가 반응이 정말 뜨겁더라.
그러니까 인스타랑 틱톡에서 막 반응이 뜨겁더라고.
<laughs> 아, 맞다. 오빠, 오늘 우리 여동생 놀러 오기로 했어.
뭐? 우리한테 여동생이 또 있었다고?
어? 몰랐어?
어, 히어로별에 있는 엄마가 너 얘기밖에 안 했었는데? 잠깐만. 어, 엄마. 내 여동생이 구구 말고 다른 동생이 있어?
<laughs> 내 정신 좀 봐라 얘. 너한테 여동생이 두 명이라고 얘기하는 걸 깜빡했지 뭐니?
엄마는 깜빡할 게 따로 있지. 일단 알았어.
<laughs> 드디어 오빠랑 내 동생이랑 만나는 날이라고.
보건쌤 똑똑똑 들어갑니다. 보건쌤, 그 요즘에 발가락 이사장님하고 구구쌤하고 사귄 뒤로 학교 잘 안 나오시던데 오랜만에 나오셨네요.
저도 먹고 살아야죠. 그럼 굶어 죽어요?
저는요, 그 보건쌤의 사랑만 있다면은 죽어도 좋습니다.
죽어요, 그럼. 그럼 나도 좋으니까.
그래, 진짜 죽은 척하면 보건쌤이 관심을 가져주시겠지. 아! 보건쌤! 아, 갑자기 숨이 안 쉬어집니다. 숨이 안 쉬어. 아, 이거! 아!
못 일어나겠어요?
예, 못 일어나겠습니다. 보건쌤,
일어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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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!
일어났어요.
일어나!
일어났다.
일어나!
아, 시끄러! 두 사람 또 일 안 하고 놀고 있어요? 하여간 두 사람 다 똑같아!
우리 둘이 똑같다고? 아우!
아유, 저 학교에 도움 안 되는 쌤들은 다 잘라버리든가 해야지. 씨. 아, 쟤는 왜 또 저러고 있어? 야, 사고 뭉치 뭉치, 너 또 왜 전기줄을 몸에 칭칭 감고 있어?
응? 아이, 사마귀 실장님이 학교에 전기세가 많이 나온다고 저한테 전기세 좀 줄여보라 그러잖아요.
아, 그거랑 이 행동이랑 무슨 상관이냐니까?
참, 전기세를 줄이려면은 아, 여기를 이렇게.
안 돼.
뭐야, 뭉치는 또 사고 친 거예요?
네, 늘 있는 일.
와우, 장난 없다 진짜 얘.
아, 맞다! 이사장님, 오늘 제 여동생 오기로 했어요.
아, 그 친구?
뭐야? 이사장님은 우리 여동생 알아요?
그럼요. 물론 실제로 만나는 건 처음이지만.
이사장님, 우리 단둘이 조용한 데 가서 얘기 좀 할까요?
아, 나 바쁜데.
<laughs> 얘기 좀 하자고요.
어? 뭐야? 나만 몰랐어? 나만 왕따야? 멍미. 어머머머머.
저 좀 도와주세요.
혹시 괜찮아서 어떻게 도와드리면 될까요?
아니, 사마귀 실장님이 학교에 전기세가 많이 나온다고 저보고 전기세 좀 줄여보라 그랬는데, 아, 이게 뭐 어떻게 하라고.
보건쌤 이거 잠깐만 들고 계셔 보십시오. 그 새해는 우리 좀 새겨야 되지 않겠습니까?
이사장님, 우리 그래서 유행어가 멘붕 멘붕 유행어 이긴 거 알죠? 벌칙 받을 준비해 쭉.
열받아 미치겠네. 이게 다 라바쌤이 리듬감이 없어서 그런 거라니까.
아, 뭐요? 저도 이게 잘하거든요. 보실래요? 멘붕 멘붕 멘탈 붕괴. 내가 의자 내가.
아, 나 킹받네. 어깨 똑바로 하라고요.
아파요 아파요.
멘붕멘붕 진짜 재미없으니까 하지 마요.
알았습니다.
역시 우리 그래서가 최고요.
하지 마요. 아이 근데 구구는 언제 오는 거지? 동생 데리러 나간다더니.
어? 저기 와요.
아, 제 동생 왔어요. 일로 와.
안녕하세요. 구구쌤 동생 루루라고 합니다.
어머 어머, 너가 내 동생이구나. 너무 반갑다 얘.
셋 다 재수없어.
실제로 뵙는 건 처음이네요. 구구랜드에서 영상으로 많이 봤는데.
언니가 말한 남자친구? 생각보다 나쁘지 않네? 마음에 들어. 일루일루 일루일루.
반갑습니다. 저 라바라고 합니다.
어, 너무 못생겼다. 절루절루 절루절루.
어머, 너도 우리처럼 말투가 특이하다 얘.
와, 그러네요. 죠죠쌤은 뭐뭐 했죠? 구구쌤은 뭐뭐 하라고. 루루는 일루일루 잘루잘루.
셋 다 정상 아닌 것 같은데.
<laughs> 아무튼 너무 반가워.
루루야, 우리 가족이 다 모인 기념으로 재미난 유행어 보여줄까?
유행어?
응. 박공주쌤, 저희 좀 도와주세요.
알았슈. 이렇게요.
<laughs> 하나, 둘, 셋, 넷. 그래서!
나는 죠죠쌤 잘생겼고요.
그래서!
키가 큽니다.
그래서!
그래서 나는 크리스마스에 혼자 보냈다.
그래서! 그래서!
아니, 키 크고 잘생기면 뭐해. 여자친구 없어서 크리스마스에 혼자 보냈는데.
아, 빨리 네 거나 해, 기집애야.
알았어. 나는 구구쌤. 그래서 크리스마스에 그래서 남자친구한테 그래서 편지 주려고 그래서 밤을 새워서 그래서 편지 쓰다가 그래서 잠들었어요.
아이, 그래서 크리스마스 때 약속이 안 나왔구만. 나 혼자 벌벌 떨었잖아요.
쏘리.
<laughs> 나는 박공주. 그래서 크리스마스에 그래서 산타할아버지가 그래서 루돌프 타고 그래서 우리 집으로 그래서 놀러 오셨죠. 그래서 나는 그래서 잡아먹었다. <laughs> 루돌프가 살이 푸동푸동한 게 정말 맛있더라고.
그래서. <laughs> 루루야, 어때? 너무너무 재밌지?
재미없는데?
뭐?
재미없어. 아니, 유치해.
<laughs> 아니야, 루루야. 이거 요새 엄청 유행하는 거야.
난 재밌는지 모르겠다니까?
정말 너 꼬집고 깨물고 할켜버릴 거야.
<laughs> 쌤통이다. 라바쌤, 이건 기회예요.
무슨 기회예요?
아씨, 머리가 안 돌아가요? 우리 멘붕 멘붕 팀이 그래서 팀을 이길 수 있는 기회라고요.
아, 맞습니까?
<laughs> 우리 빨리 뭉치랑 뭉치러 가요.
예예예. 뭉치라고 뭉치라고. 아이, 발가락쌤 재밌어. 뭉치랑 뭉치러가 라임칠이고요.
아, 그 방법이 있지? 같이 가요.
누가 좀 이거 좀 풀어줘요. 아, 진짜.
아이, 뭉치는 아직도 이러고 있냐? 야, 빨리 풀고. 야, 일어나봐, 일어나봐.
아, 왜요?
아, 빨리. 야, 지금 그래서가 재미없다는 사람이 나타났거든? 우리 멘붕 멘붕이 더 재밌다는 걸 확실히 보여주는 거야.
그래요, 좋아요.
자신 있어?
아, 자신 있죠, 당연히.
오, 좋아, 좋아, 좋아.
아, 근데 라바쌤은 너무 못해요.
내가 뭘 못해요? 아, 얼굴. 잘못했다,
아, 둘 다 얼굴 별로니까 빨리 빨리 맞춰봐. 자, 한다. 시작. 멘붕 멘붕 멘탈 붕괴. 연습했다며.
했다며.
하나도 안 맞잖아.
이거 연습을 했는데도 안 되지. 막 잘못했군네 이거.
제가 라바쌤 대신 할게요.
보건쌤이?
발가락 이사장님이 제 마음을 안 받아주셔서 짜증나긴 하지만 지금 더 싫은 건 구구쌤이거든요. 멘붕멘붕으로 그래서를 확실히 눌러버리죠.
보건쌤이 도와주면 천군만마지. 라바쌤!
예.
꺼져요.
예?
꺼지라고요.
꺼지라고요?
못 들었어요? 꺼지라고요!
연습 했다니까. 나도 마찬가지야. 빨리 꺼져요, 빨리. 나 연습했다니까.
보건쌤 일로 와요. 센터로, 센터로, 센터로.
멘붕 멘붕 멘탈 붕괴. 멘붕 멘붕 멘탈 붕괴.
내가 한때 보건쌤이 되기 전에 약국에서 일했는데
멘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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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멘붕.
선생님, 약사님, 제가 지나가다가 깡패한테 칼을 맞았어요. 피가 철철 나요. 도와주세요, 약사님.
뽀로로 밴드는 500원입니다.
멘붕 멘붕 멘탈 붕괴. 멘붕 멘붕 멘탈 붕괴. <laughs> 잘한다. 재밌어 재밌어.
진짜 예쁘게 생겼어.
<laughs> 역시 보건쌤이야.
너무 재밌는데요?
오, 재밌어 재밌어.
웃는다 웃는다.
그래서 훨씬 더 재밌는데요? 저도 배우고 싶어요.
멘붕멘붕이 더 재밌어요? 그거 제가 알려줄 수 있는데. <laughs> 이게 우들들 자들들 우들들 이렇게 하면 돼요. 자, 우들들 자들들. 잘한다.
<laughs> 해보자 해보자.
우리 이거 다 같이 해보자. 시작.
멘붕 멘붕 멘탈 붕괴. 멘붕 멘붕 멘탈 붕괴. 내가 어제 PC방을 갔었는데
멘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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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멘붕.
아니, 왜 루루는 멘붕멘붕이 더 재밌다고 하지?
혹시 우리 친동생이 아닌 거 아니야?
오빠는 무슨 말을 그렇게 해.
아, 이해가 안 되니까 그러지.
맞아. 그 루루라는 동생 참 이상해요. 아무래도 감이 없는 것 같아. 진짜 별로야, 별로.
무슨 말을 그렇게 하세요?
응?
우리 동생한테 그렇게 막말하지 마시죠.
아니, 같이 뒷담화 하고 있었잖여.
저희는 가족이니까 해도 되죠?
그러니까 장난 없다 진짜 박공주쌤. 가자.
뭐요?
<laughs> 어쨌든 셋이 이렇게 모이니까 너무 좋다구. <laughs>
<laughs> 루루야, 오늘 우리 집에 가서 같이 놀아줘.
너무 좋지. 룰루룰루 룰루룰루. <laughs> 역시 가족의 힘은 위대하다구. <laughs>
조,
그, 루.